오늘 여러분과 제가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 제목이 있습니다. 변화산에서의 제자들의 관심. 변화산에서의 제자들의 관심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제자들의 관심. 옛날 기원전 사 세기경에, 그러니까 비씨 한 사백여 년 어, 그때쯤에 중국의 제나라라는 그 나라가 있었습니다. 제나라. 그 나라의 어느 곳에 결혼할 나이가 된 딸이 있는 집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그 딸을 시집 보내야 할 텐데 하면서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혼이 들어왔습니다. 청혼이 들어왔는데 그것도 두 집에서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결정 내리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는 딸을 불러놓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얘야, 두 집에서 청혼이 들어왔는데 동쪽 집에 사는 신랑감 청년은 집안은 부유하고 돈이 많다. 그런데 본인은 연약하고 인물도 시원치 않단다. 반대로 서쪽 집에 사는 신랑감 청년은 인물도 출중하고 건강하고 똑똑한데 그 집안이 가난하단다. 너는 어떤 사람과 또 어느 집에 시집가고자 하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동쪽 집에 신랑감 청년과 결혼하고 싶으면 오른손을 들고, 또 서쪽 집 신랑감 청년과 결혼하고 싶으면 왼손을 들어보거라 하고 물었을 때 그 딸이 조금 생각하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두 손을 다 들었습니다. 양쪽 손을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깜짝 놀랐죠. 그랬을 때 그 딸의 대답이 무엇인가 하면, 낮에는 동쪽 집에 가서 그 집이 부잣집이니까 잘 먹고, 밤에는 인물이 좋은 서쪽 집에 가서 잠을 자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대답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말이 나온 것이 뭐냐면 동가식, 서가숙이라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동쪽 집에 가서 먹는다, 밥을 먹는다. 그리고 서쪽 집에서 잠을 잔다 해가지고 숙, 동가식, 서가숙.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양쪽 집에서 좋은 것만 취하겠다는 뜻이죠. 즉 양다리 걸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동가식 서가숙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동가식 서가숙의 그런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의 삶의 초점을 예수님 말씀에 맞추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무슨 일에든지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을 영화롭게 하며 존귀하게 하는 남은 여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비로소 말씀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영광과 능력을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 특별히 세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홀연히 변화되었습니다. 그 얼굴은요, 해같이 빛이 나고요, 예수님의 옷도 정말로 그 빛과 같이 휘어져서 눈부실 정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을 거기에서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그 제자들은 난생 처음 이러한 광경을 목격한 것이고 본 것이었습니다. 저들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놀랐습니다. 황홀하였습니다. 영광에 압도되었습니다. 이런 영광을 가리켜서 소위 쉐키나 영광이라고 합니다. 쉐키나, 쉐키나, 히브리 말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임재하시고 능력 가운데 나타나시고 함께 하시는 그 모습, 그 광경을 가리켜서 쉐키나라고 합니다. 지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이런 하나님의 쉐키나 영광에 아주 압도되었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이때에 체험한 것을 평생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베드로후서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니까 지극히 큰 영광 중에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우리가 저와 함께 거룩한 산에서 들은 것이요 본 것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요한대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얼마나 놀라고 감격하고 황홀하였고 그 영광에 압도되었으면 훗날 저들이 말씀을 기록할 때 이렇게까지 기록하였겠습니까? 이와 같이 예수님의 모습이 해같이 빛나고 광채가 나고 영광스럽게 변화된 가운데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로 더불어 말씀 나누는 것이 저들에게 또 보여졌습니다. 이미 수백 년 전에, 천년 이상 전에 세상을 떠난 자들이잖아요. 모세와 엘리야. 모세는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었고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들 둘이 그 변화산에 내려와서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는데 어떤 말씀을 나눴는가 하면 이제 얼마 후에 있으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고난받으시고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세 분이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의논 나누고 말씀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모든 모습들을 보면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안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말씀을 드립니까? 아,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세 개를 져서 하나는 예수님 주님을 위해서, 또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우리가 초막 나뭇잎을 엮어서 임시적으로, 영어로 얘기하면 쉘터죠. 그것을 만들겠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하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거기에서 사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뿅 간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모습에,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에 압도되어서 이렇게 자기가 금방이라도 나뭇잎을 엮어서 초막을 만들어서 세 분께 드리겠다고 한 것입니다. 얼핏 보면 주님을 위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은 주님 가시는 길에 지장을 주는 것이고 주님 가시는 길을 지연하는 것이고 걸림돌이 되는 그런 제안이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셔야 하는 그 십자가의 길이 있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서 하셔야 할 구원의 역사가 있고 구속의 역사의 일과 사명이 있는데 지금 산 위에서 한가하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서 금방이라도 나뭇잎을 엮어서 주님을 위한 듯 이렇게 초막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이때뿐만 아니고 베드로는 바로 얼마 전에도 예수님께서 장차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제삼 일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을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주님을 붙들면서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단코 주님에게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베드로 딴에는 주님을 위한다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도다. 베드로는 주님을 위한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초막을 만들어서 드리려고 하였고, 또 바로 얼마 전에는 주님을 위한다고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단코 주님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오늘 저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저희들 또한 주님을 위한다고 또 교회를 위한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다고 아무 생각 없이 어리석고 엉뚱한 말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즉흥적으로 제안을 한다, 의견을 낸다, 말씀을 드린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주님을 위한 일이 아니고 주님 나라를 생각하는 일이 아닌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종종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이제 십자가를 지셔야 하고 고난을 받으셔야 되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에 삼 일 만에 능력으로 부활하셔야 할 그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시고 계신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그것을 향해서 걸어가시고 계신데 베드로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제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한가하게 거기서 초막을 짓겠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 그러면 과연 베드로가 어떻게 해서 주님을 위한다고 하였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실제적으로는 주님 가시는 길에 지장을 주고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말과 행실을 하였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로 베드로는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위한다고 자기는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주님 가시는 길에 지장을 주는 것이고 걸림돌이 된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은 내용의 말씀이 기록된 것이 누가복음 구 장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지금 왜 높은 산에 올라가셨는가 하면은 기도하시러 올라가셨다 하였습니다. 기도하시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신 거예요. 당신도 잘 아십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예수님께서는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택한 백성들을 당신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을 아셨어요. 그 일이 너무나도 중차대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러 올라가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함께 올라갔지만 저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요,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깊이 존 거예요. 깊이 잠, 잠을 잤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시는데, 기도하려고 올라가신 것인데 저들은 도무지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엉뚱하고 어리석은 그런 제안을 하고 즉흥적으로 주님 가시는 그 길에 결과, 결과적으로는 지장을 주게 되었던 것이고 걸림돌이 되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베드로가 어디 이번뿐이, 이번뿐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십자가를 바로 앞에 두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뚝뚝 떨어뜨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물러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였을 때에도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졸며 잠잤다 그랬습니다. 졸며 잠자는 이 베드로, 과연 무엇을 하였겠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이 수제자라고 말하는, 예수님이 이렇게 중요한 때마다 꼭 데리고 다녔던 그 제자 중에 제자라고 말하는 베드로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였던 그런 베드로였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을 위한다고, 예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대제사장의 그 종의, 그 말고라는 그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의 귀를 칼로 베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런 잘못을 저지른 거예요. 그도 주님을 위한다고 한 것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주님 가시는 길에, 주님 행하시는 일에 걸림돌이 되고 지장을 주었던 그 베드로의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도 기도하지 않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고 주님을 뭐 그야말로 덜렁덜렁 따라다니기만 하면 우리도 베드로같이 실수하고 잘못하고 주님을 위한다고 하고 교회를 위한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주님 나라의 일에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경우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지 않게 되면은 시험에 넘어가게 되고요, 웅덩이에 빠지게 되고요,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즉 넘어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릴 수가 있고 절제할 수가 있고요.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되고요. 불평과 원망의 삶에서 감사와 찬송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가 왜 이러한 어리석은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그것은 베드로의 심령의 변화를 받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심령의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그 심령의 변화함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려서 새 사람이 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가 이와 같이 주님을 위한답시고 어리석은 그런 말을, 제안을 하였던 것입니다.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는다고 하고 따라다녔습니다. 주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이적들도 다 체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 현장에서 다 들었던 사람들이, 그럼에도 아직 심령의 완전한 변화가 없었습니다. 심령의 완전한 변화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불가항력적이지요. 왜냐하면 바로 오순절날 임한 그 강력하고 완전한 성령을 저들은 아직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완전하고 강력한 성령의 그 충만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저들은 아직도 주님의 길에, 주님 나라의 일에 그것을 생각지 못하고 생각지 않고 여전히 육신적인 그러한 일, 현실적인 그러한 일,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그리하여서 잠시 있다 없어지는 나뭇잎으로 만든 그 초막 만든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저희들이 이와 같이 완전하고 강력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면, 성령의 충만한 역사하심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새로운 삶으로, 사람으로 변화되지 못하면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고 주님 나라를 위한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지장을 주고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고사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은 분별하지 못하고 현실에서만 초막 만드는 일에 분주하게 살아갈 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날마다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과 역사하심을 충만히 덧입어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에 온전히 사로잡혀서 주님의 일을 생각하고 주님의 모든 것을 뜻을 따라서 말하며 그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머리끝에서 우리의 발끝까지 성령의 충만함이 부어져서 남은 여생 사람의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 복음의 일, 그것을 생각하며 그것을 마음에 품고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찬송이 올려지는 멋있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베드로가 왜 이런 어리석은 그런 제안을 하였을까요? 그것은 자기의 사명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사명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즉흥적으로 어리석은 제안을 하였던 것이지요. 자기가 살아가는 그 인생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제자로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자기 같은 사람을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신 그 이유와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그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현실에 안주하려는 그러한 생각으로 어리석은 제안을 하였던 것입니다. 자기들만 변화산에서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과 그 놀라운 능력의 모습을 누리면서 도취되면서 다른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고 구원의 말씀을 전하고 영광스러운 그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해야 할 그런 모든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저들은 사람 낚는 어부로 우리 주님께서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은 사람 낚는 어부의 삶을 살아가야 할 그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모든 것을 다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지금도 산 아래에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산 아래 마을에는, 동네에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말씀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해 낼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의 말씀을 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각종 질병으로 고생하며 시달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산 아래 마을에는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지금 산 위에서 자기만 좋다고 자기만 그 영광스러운 모습에 취하여서 도취되어서 자기만 혼자 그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겠다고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 때문에 베드로는 이와 같이 어리석은 엉뚱한 제안을 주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는 나그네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 보아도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뭐라고요? 안개니라. 안개라고 했습니다. 아침 안개 잠깐이잖아요. 불과 몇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해가 뜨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본질이 그거예요. 짧고 허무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남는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있어서 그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생각지도 않고 베드로같이 현실 세계에서 초막 짓는 일에만 우리가 온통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어리석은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변화산에서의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무슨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또한 나그네 같이 짧은 인생, 아침 안개 같은 그런 인생인데 우리가 이 초막 짓는 일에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그 허무한 것을 짓느라고 우리의 온 힘을 다 기울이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나를 주님의 제자로 삼아주신 그 주님의 뜻이 나에게 분명히 있을진대 그 뜻을 하루하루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우리 모두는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그 성령의 역사하심과 감동하심을 따라 나를 향하신 그 주님의 뜻을 나의 가정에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둘씩 이루어드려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해드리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정말로 보람있고 가치 있고 영원한 생명이 되고 면류관이 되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드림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